이엠텍은 높은 품질의 제품과 좋은 서비스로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는 브랜드인데요. 그런 이엠텍에서 출시한 높은 품질의 수냉쿨러를 자신있게 소개합니다. REDBIT MIRACLE 240 쿨러는 240mm 2열 수냉쿨러로 합리적인 가격과 설치 편의성을 갖추고 있으며 5만원에서 6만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REDBIT MIRACLE 360 쿨러는 360mm 3열 수냉 쿨러로 최상급 CPU까지 커버 가능한 높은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은 7만원에서 8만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높은 수냉 쿨러를 찾으시나요? 이엠텍 REDBIT MIRACLE 240 쿨러를 사용해보세요. 고성능 2열 수냉 쿨러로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성능을 갖추고 있어 가성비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HD 라디에이터 코어는 일반적인 10채널, 12채널보다 많은 14채널 라디에이터와 고밀도 냉각핀 설계를 통해 최상급의 cooling 성능을 제공합니다. metal holder로 마감한 solid tube lock은 냉각수의 누수를 방지하고 제품 수명을 연장시켜줍니다. 내구성이 10만 시간에 달하는 durable water pump는 8개의 극성으로 구성된 코일 설계로 냉각수를 더욱 빠르게 순환시켜 발열 해소 능력이 우수합니다. 기본으로 포함된 REDBIT MIRACLE 팬은 고성능 유체 베어링을 사용하여 높은 내구성과 낮은 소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채로운 4컬러의 고정 LED는 사용자에게 아름다운 감성을 선사하며 화려한 PC 구성을 가능하게 합니다. 최상급 CPU까지 커버 가능한 높은 냉각 성능의 쿨러를 찾으시나요? 이엠텍 REDBIT MIRACLE 360 쿨러를 추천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의 고성능 3열 수냉 쿨러로 높은 냉각 성능을 보여주는 3열 라디에이터로 인해 최상급 CPU까지 발열 해소가 가능합니다. 고성능 HD 라디에이터 코어는 일반적인 10채널, 12채널보다 많은 14채널 라디에이터와 고밀도 냉각핀 설계를 통해 최상급의 cooling 성능을 제공합니다. metal holder로 마감한 solid tube lock은 냉각수의 누수를 방지하고 제품 수명을 연장시켜줍니다. 내구성이 10만 시간에 달하는 durable water pump는 8개의 극성으로 구성된 코일 설계로 냉각수를 더욱 빠르게 순환시켜 발열 해소 능력이 우수합니다. 고품질의 sleeving EODM 튜브를 사용하여 발열, 습도, 증발 및 화학적 부식성을 방지하고 압력에 따른 튜브 부풀림을 최대한 억제합니다. 다채로운 4컬러의 고정 LED는 사용자에게 아름다운 감성을 선사하며 화려한 PC 구성을 가능하게 합니다.
지금까지 이엠텍 REDBIT 수냉쿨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높은 신뢰성과 가성비로 무장한 이엠텍 제품만의 장점을 소개합니다. 이엠텍은 15년간 검증된 높은 수준의 고객 서비스를 갖춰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수냉쿨러 전 라인업에 KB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을 가입하여 누수로 인한 PC 부품 손상 발생 시 피해 부품을 모두 보상합니다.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반영해 나사 분실을 대비한 추가 나사를 제공하며 저소음 사용자를 위해 팬소음을 낮추기 위한 low RPM 젠더를 제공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수냉쿨러에 입문해보고 싶으신가요? 그럼 이엠텍 REDBIT MIRACLE 240 쿨러를 사용하세요. 높은 가성비에 높은 냉각 성능을 갖춘 3열 수냉 쿨러를 원하신다면 이엠텍 REDBIT MIRACLE 360 쿨러를 추천합니다.